이 말씀 빌립보서 2장 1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제가 대신 봉독해 드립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무슨 권면이나 사랑의 위로나 성령의 무슨 교제나 긍휼이나 자비가 있거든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여 한 마음을 품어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아멘. 오늘 10주년 감사예배지만 우리 빌립보서 말씀을 가지고 여러분하고 또 비전을 나누기를 원하고 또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현재 문화적 상황 속에서 어떤 존재가 되고 무엇을 하라고 부르시는가에 대한 이 끊임없는 이 질문에 대한 우리의 자문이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다시 읽어드릴게요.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현재 문화적 상황 속에서 어떤 존재가 되고 무엇을 하라고 부르셨는가, 이 콜링에 대한 끊임없는 자문이 있는 건강한 교회가 되기를 축복하고 또 그런 건강한 목회자와 성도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즉 이 말은 선교적 교회는 하나님 나라를 위해 상황을 변화시키고자 상황에 맞게 자신의 모습을 갖추기에 문화적 상황을 핵심적인 요소로 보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우리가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우리 이웃들의 모습을 이해하고 그 이웃들의 앞에 나가서 겸손히 무릎 꿇고 그들을 섬기는 그런 얘기를 우리 핵심적인 선교적 교회의 핵심적인 가치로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선교적 교회는 분명한 인식에서 시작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 인식이 분명하지 않으면 우리는 중구난방 어디로 가야 될지 무엇을 해야 될지, 혹은 우리가 쉽게 변질되거나 혹은 우리가 가야 될 길에서 쉽게 이탈할 수가 있습니다. 분명한 인식이 있어야 됩니다. 어떤 인식입니까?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우리는 끊임없이 이 질문을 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저는 교회를 개척하면서 분명하게 이 부분을 가지고 기도하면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올해 우리가 큰 이동을 한 것도 하나님의 뜻 때문입니다. 저는 우리가 싸우고 또 애써야 될 것은 하나님의 뜻을 잃어버리지 않기 위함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쫓아가면 자연스럽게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상황, 환경들을 미세하지만 재조정해 주실 거라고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우리의 목적 삼고 가다 보면은 우리가 어려움도 겪을 수 있고 위기도 겪을 수 있고 혹은 축복도 받을 수 있겠죠. 그러나 그거에 우리가 갇혀 있지 않도록 우리를 늘 재조정해 주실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미세 조정이라는 하나님의 일하심 속에 우리는 늘 있는 것입니다. 지난 10년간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인도하셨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물론 목회자가 방향을 가리키고 많은 중직자들과 우리 성도들이 협력해서 함께 수고했지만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쫓고 있느냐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문제도 넘어서게 될 것이고 거뜬하게 또 우리는 어느 상황에 머물러 있지 않고 하나님 뜻을 쫓아서 가기 위해서 애쓰고 노력하는 모습이 우리 공동체 안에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게 개혁이고 그게 갱신이고 그게 우리의 삶이고 우리의 신앙이 아니겠습니까? 그것이 바로 선교적 교회의 모습입니다. 선교적 교회는 유기체적 공동체로서 다른 다양한 은사를 통해 지역사회 곳곳에서 성육신적 태도, 즉 구원과 은혜를 가지고 참된 예수의 제자로서 하나님 나라의 운동을 이루어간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선교적 교회는 본질적으로 보냄을 받은 자로서의 선교적 정체성을 가진 공동체가 됩니다. 복음을 가지고 구체적인 문화 상황 속에 들어가서 성육신적으로 우리가 복음을 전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제도적이 아니라 유기체적이어야 되고 기능적이 아니라 존재론적이어야 되며 또한 사역자 중심이 아니라 평신도 중심이어야 하고 획일적이 아니라 다양성을 인정하는 공동체가 되어야 합니다. 물론 이런 교회는 불안정하게 보일 수 있습니다. 외부에서 볼 때 우리 스스로도 그렇게 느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안정보다는 불편을 감수하는 것이 저는 교회라고 생각합니다. 교회는 늘 불안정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유명한 그 작가인 파울로 코엘류의 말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범선은, 이 고래잡이 범선을 말하죠. 범선은 항구에 있을 때 가장 안전하지만 그러나 그렇게 하는 것이 범선이 만들어진 이유는 아니라고 말했습니다.
큰 고래를 잡아야 될 배가 항구에 있으면 폭풍을 만날 일도 없고 큰 파도를 만날 일도 없고 위기를 만날 일도 없겠죠. 그러나 범선은 항구에 정박해 놓으려고 만든 것이 아닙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안정을 추구하는 거 맞습니다. 교회가 많은 수비적인 입장을 취하고 또 목회자 중심으로 교회가 안정적으로 성장하는 것도 맞습니다. 그러나 그거는 선교적 교회, 선교적 사명을 잃어버린, 그냥 이 범선의 역할을 잃어버린 항구에 그냥 갇혀있는 배와 다를 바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데이비드 풋맨이라는 사람은, 신학자는 선교적 교회 사역의 특징을 이렇게 정리했습니다. 여러분 들어보십시오. 주보에도 기록해놨지만 프로그램에서 프로세스로. 교회는 프로그램이 아니라 과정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교회 성장에서 사명 인식으로. 교회가 성장을 단순히 추구하는 게 아니라 우리 성도들 모두가 각자의 사명을 인식하는 것으로 바뀌어야 됩니다. 모델에서 선교로 바뀌어야 됩니다. 교회는 모델이 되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교회는 선교를 해야 됩니다. 교회는 매력적인 사역에서 성육신적 사역으로 바뀌어야 합니다. 우리가 매력적인 사역을 하면 좋겠죠. 우리가 성육신의 사역이 매력적으로 보일 수는 있겠죠. 그러나 교회가 많은 프로그램으로 성도들의 눈과 귀를, 마음을 즐겁게 하는 매력적인 사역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성육신적 사역, 그러니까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을 경험한 은혜 받은 사람들의 사역으로 바뀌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획일성에서 다양성으로. 다 이 한 모델을 세워놓고 획일적으로 이렇게 다 살아야 돼, 이게 아니라 모든 성도가 하나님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다양성을 가지고 각자의 가정에서 직장에서 하나님 교회로 살아야 된다는 말입니다. 전문성에서 열정으로 바뀌어야 됩니다. 저는 이 부분을 너무 동감했습니다. 교회는 전문성 있는 몇 사람이 사역하는 곳이 아니라 모든 성도가 주어진 상황과 환경에 맞춰서 내게 주어진 하나님의 은혜로 달란트를 가지고 열정으로 사역을 해야 합니다. 특별한 사역자 한 사람의 사역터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머무름에서 보냄으로, 교회는 머물러 있어서는 안 됩니다. 항구에 갇혀있어 안정을 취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은혜를 흘려보내야 되고 우리의 예산을 흘려보내야 되고 끊임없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 뜻을 쫓아 우리의 사역이 세상으로 흘려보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결정에서 제자로. 여러분, 우리는 제자가 돼야 됩니다. 뭔가를 결정하는 그런 사람들이 아니라, 결심하는 사람이 아니라 제자가 되어야 합니다. 끊임없이 변화되고 깨닫고 배우며 덧셈에서 증식으로, 교회는 덧셈이 아니라 증식하는 곳입니다.
우리 오늘 귀한 자녀들이 축복기도 받았던 것처럼 저건 덧셈이 아니죠. 증식이죠. 우리 교회는 내가 은혜 받아서 나와 같은 사람이 하나 더 증식하고 또 증식하는, 그래서 부흥을 이루고 성장을 이루어야 한다고 믿습니다. 마지막으로는 기념물에서 운동이 되어야 합니다. 저는 교회가 기념비적인 교회, 저는 틀린 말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우리가 뭐 랜드마크도 될 수 있고, 아, 이 교회가 대표적인 교회야 이런 것도 될 수 있지만 저는 그걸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는 운동이 돼야 됩니다. 저 교회가 저 시대에 어떻게 쓰임받았나, 하나님 나라와 복음을 위해서 어떻게 일했나, 무브먼트가 돼야 합니다. 여러분, 이 데이비드 풋맨이 제시한 선교적 교회의 변화를 우리는 받아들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정통교회들이 사람들을 끌어모으기 위해 온갖 프로그램을 하면서 기념비적인 교회를 세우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목회자의 욕심을 채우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성육신의 사역으로, 그러니까 변화된 저와 여러분이 문화 속에 겸손하게 그들을 섬기고 세워가야 하는 교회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소그룹을 새롭게 정의하고 둘러앉음의 사역으로 시작하면서 우리 안에 서로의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의 형상을, 내 속에 있는 하나님의 형상도 발견해야 되지만 우리 지체들의 하나님의 형상을 발견하는 축복이 있기를 원합니다. 그것은 우리가 서로 돕고 섬기는 유기체적인 관계들 속에서 각자의 달란트가 발견되어지고, 그래서 그것들이 나중에 발전되어서 선교적 소그룹들이 우리 교회 안에 우후죽순 생겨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교회가 앞으로 이 도시의 문화 속에서 어떻게 성육신의 사역을 감당할지 정말 많이 기대가 되는데요. 자, 오늘 본문을 두고 제가 서론에 여러분이 뭐 알아듣든 못 알아듣든 이런 전문적인 용어를 많이 사용했지만 조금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1절에 보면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서 무슨 권면이나 사랑의 무슨 위로나 성령의 무슨 교제나 긍휼이나 자비가 있거든. 이게 무슨 말씀인가요? 성육신의 역사를 이야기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무슨 권면이나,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권면을 받습니까? 자존심 상하게? 우리가 어떻게 양육을 받을 생각을 하나요? 자존심 상하게? 사회적인 지위가 있는데, 그런데 성경은 우리가 죄인이라고 깨닫고 하나님의 권면을 받는 데서 신앙이 시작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무슨 권면, 이 말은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권면을 받는다는 것은 우리가 죄인임을 깨닫고 성경 공부를 신청하고 예배 때마다 회개 말씀을 듣고 권면의 말씀을 듣고 회개하고, 그게 그리스도 안에서 무슨 권면인 것입니다. 그게 은혜죠.
사랑의 위로나 성령의 교제나 긍휼이나 자비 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성육신의 구원과 은혜를 지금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지금 너희가 정말 구원받았거든 이 말이거든요. 너희가 정말 성육신을 경험했거든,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고백하거든, 이렇게 얘기합니다. 회심, 흔히 말하는 거듭남, 회심, 변화됐다, 이런 단어를 회심이라고 하는데 이 회심은 세 가지 영역에서 회심이어야 합니다. 한국교회 성도들은 대부분 한 가지 회심만 회심이라고 하는데 그건 회심이 아닙니다. 정통교회나 캘빈이나 우리 개혁주의 신학자들은 전부 다 조나단 에드워드라든지 모든 이 보수 신학자들은 이 세 가지 개념이 통합된 회심을 가르쳐 왔습니다. 그런데 값싼 구원론자들이니 이 이단들이나 이런 사람들은 이 1번 하나의 회심만 얘기하는데, 여러분 세 가지 회심 중에 첫 번째는 무엇입니까? 이 값싼 구원론자들이 이 회심만 얘기하거든요. 신념의 변화. 그러니까 우리 마음의 변화라는 것입니다. 맞죠? 거기서 회심은 시작이 됩니다. 우리 마음이 기쁘고 감사하고. 그러나 여러분 그 마음이 영원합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시험에 들기도 하고 그 마음은 금세 사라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두 번째 회신이 있어야 됩니다. 회신, 행동의 변화가 있어야 합니다. 회신, 행동까지 변화되어야 하는 것이 회심입니다. 구원입니다. 여기서 또 멈춰서는 안 됩니다. 세 번째는 소속의 변화, 회속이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어둠의 나라에 소속된 우리가 빛의 나라의 소속감을 가지고 내 정체성을 가지고 내 존재 이유를 가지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다, 내가 교회 공동체 일원이다라는 회속까지가 하나의 회개이고 구원이고 회심입니다. 교회 공동체로 회속이 되어야 하는 변화까지가 진정한 회심입니다. 그러니까 회개하고 산으로 가면 안 됩니다, 여러분. 예수님 믿었는데 이제 나는 세상이 필요 없어, 나 혼자 은혜 받고 살 거야 해가지고 혼자 어디 산속에 들어가서 기도하시면은 그거는 진정한 구원받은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진정한 구원은 혼자 살겠다고 교회를 등져서도 안 될 것이고 지체들과 함께하고 그 어려움 속에서 공동체를 이루고 그 속에서 깎아지고 다듬어지고 부딪히고 그래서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서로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진정한 회개인 것입니다. 그게 3절부터 나오는 내용입니다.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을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아멘. 이게 회개, 회심의 열매입니다.
불편하니까, 마음 상처받기 싫으니까 혼자 산속에 가서 신앙생활 할 거야. 나 혼자 성경 읽고 나 혼자 은혜 받고 살 거야. 그건 여러분 기독교의 본질이 아닙니다. 각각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는 마음은 주님이 가지셨던 마음입니다. 우리는, 우리 교회는 앞으로 어떤 마음으로 이 사역을 해야 되고 신앙생활을 해야 되는지 바로 5절입니다. 왜 이 회개를 우리에게 가르치시는지, 왜 이 마음을 우리에게 가르치시는지 바로 5절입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의 예수의 마음이니. 예수님의 마음이 어떤 마음인지 6절, 7절, 8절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희를 사랑해. 내가 우리 이든이를 사랑해. 이렇게 말하지만 그게 사랑이라는 마음뿐인가요? 그건 진정한 사랑이 아니죠. 그래서 저 아저씨가, 키 큰 저 아저씨가 이든아 사랑해 하는 거는 이든이에게는 진정한 사랑이 아닙니다. 이든이를 진짜 사랑하는 건 부모의 사랑일 거예요. 엄마 아빠는 이든이를 위해서 희생하잖아요. 헌신하잖아요. 이든이가 아프면 아이를 안고 응급실도 가고 병원도 가고, 때로는 이든이를 위해서 열심히 일도 하고 돈도 벌고 아이 교육시키기 위해서 성격도 고치시고 뭐 수많은 애쓰죠. 그게 진짜 사랑이지. 옆집 아저씨가 오승주 목사가 이든아 사랑해, 그건 가짜 사랑입니다. 예. 전 이든이가 아플 때 한 번도 천안에 간 적이 없어요. 예. 이든이 교육비를 대준 적도 없고요. 뭐 사탕은 줘본 적이 있지만 그것도 엄마가 싫어하시더라고요. 아무튼 예수님이 우리를 너희를 사랑해 하고 그 마음뿐이었나요? 신념의 변화뿐이었나요? 아닙니다. 그 마음이 신념의 변화가 되었고, 그리고 행동의 변화가 되었고, 그리고 소속까지 변화가 되셨습니다. 하나님이신데 그와 같이 되지 않으셨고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음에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아멘. 이것이 곧 예수님의 모습이 우리의 모습 되기를 원하고 선교적 교회의 모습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의 모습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저는 어렸을 때 교회를 다니지 않아서 잘 모르겠는데, 저 친구들이나 또 어렸을 때 교회에서 보면은 우리 아이들 기도해 줄 때, 저도 뭐 축복 기도 할 때 그런 기도를 잘 안 하지만 이런 기도 많이 하죠. 우리가 커서 꼬리가 되지 말고 머리가 되라고 그렇게 기도를 많이 해줍니다. 꼭 머리가 돼야 된다고 기도를 해줍니다. 저는 그 기도가, 저는 기독교 본질과 전혀 상반된 기도라고 생각합니다. 뭐 대통령 되라, 뭐 판사 되라, 맞습니다. 대통령 판사라는 직업적인 머리가 되는 거는 좋은 일이죠. 그런데 기독교의 진정한 본질은 아니죠. 그건 잘못된 기도였습니다. 신앙은 낮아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아시죠? 낮아지는 것은 진짜 실력이 없으면 안 되는 영역입니다.
겸손은 진짜 가진 사람이 하는 일입니다. 뭔가를 소유한 사람들이 할 수 있는 게 실력입니다. 대통령이 겸손하면은 우와 진짜 겸손하다 이러듯이 실력 있는 사람들이, 돈 많은 사람들이 베풀고 겸손하고 거칠을 하지 않는 게 진짜 아름답고 멋있는 모습이듯이 영적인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진짜 가진 사람이, 영적으로 충만한 사람이 겸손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기 때문에 이 땅에 오셨고 육신의 종의 형체를 가지시고 인간의 모습으로 십자가에 죽으실 수 있었던 것입니다. 영적으로 가장 낮은 자리에 간다는 것은 그래서 그가 가장 실력 있는 하나님의 사람, 영적인 사람이라는 뜻일 것입니다. 로마서 16장 17절에 20절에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배운 교훈을 거슬려 분쟁을 일으키거나 거치게 하는 자들을 살피고 그들에게서 떠나라. 이 같은 자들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섬기지 아니하고 다만 자기들의 배만 섬기나니 교활한 말과 아첨하는 말로 순진한 자들의 마음을 미혹하느니라. 너희의 순종함이 모든 사람에게 들리는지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로 말미암아 기뻐하노니 너희가 선한데 지혜롭고 악한데 미련하기를 원하노라. 우리가 순종할 때, 우리가 낮아질 때 하나님은 무슨 일을 하십니까? 평강의 하나님께서 속히 사탄을 너희 발 아래 상하게 하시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나중에는 예수님을 가장 높이셨는데 그냥 높은 곳에 이렇게 왕관을 씌우시고 앉히신 게 아니라 9절 10절에 보니까 모든 사람이 예수를 주로 시인하는 높임입니다. 즉 구원자가 되신 것입니다. 우리가 높아지는 것은 우리의 모든 재산, 지식, 우리가 모든 인생을 통틀어서 가진 우리가 남에게 자랑할 것들을 내려놓고 겸손하고 낮아질 때 그 도구들이, 그 달란트들이 구원을 위해서 쓰임받을 때 그게 가장 우리를 하나님이 높여주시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거 말고 의미 있는 인생이 있습니까? 하나님 앞에. 우리 학생들은 최선을 다해서 공부하십시오. 그러나 공부할 분명한 목적을 가지셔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끊임없이 질문해야 됩니다. 획일적으로 목사가 하는 설교를 그대로 따라하지 마시고 매일 성경을 읽으면서 기도하면서 우리 청소년들은, 대학생들은 하나님 앞에서 질문해야 됩니다. 내가 가는 길이 하나님의 뜻인가? 내가 살아가는 삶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인가? 교회도 마찬가지고 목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이 질문을 해야 됩니다. 우리가 이 문화 속에서, 이 도시 속에서, 이 시대 속에서 살아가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쫓아가고 있는가? 하나님 우리를 세우신 목적, 범선의 목적이 태평양, 대서양에 가서 파도와 싸우면서 고래를 잡는 것이듯 우리의 목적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우리는 끊임없이 질문하면서 가야 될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마음으로 영혼을 구원하는 일을 위해 홀로 앉고 마주 앉고 둘러앉아 함께 선교적 교회가 될 것입니다. 분명한 것은 앞으로 우리 교회 비전은 선교적 교회지만 그 비전을 가지고 도전할 저와 여러분의 마음은, 우리가 품어야 될 마음은 바로 오늘 본문의 예수님의 마음입니다. 오늘 본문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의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향해 가는 것입니다. 그럴 때 저와 여러분의 삶을 하나님께서 미세하게 조정해 주실 것입니다. 채워주시고 고쳐주시고 낫게 하시고 일으켜 세워주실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가장 행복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런 주님의 마음을 품고 주님께 위로를 받고 우리와 다르지 않고 우리처럼 고난을 당하시고 우리처럼 고통을 당하신 주님이 우리와 늘 함께 이 길을 갈 수 있도록 격려해 주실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 함께 우리가 앞으로 또 하나님 기뻐하시는 하나님 뜻을 쫓아 가는 그런 아름다운 신앙 공동체가 또 가스펠 교회가 되기를 축복하고, 그동안 여러분 애써서 부족한 종과 또 개척 시기부터 처음부터 아무것도 없었을 때부터 기도로 헌신으로 크게 작게 마음 고생하시면서 또 여기까지 와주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 우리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 우리 모든 어린아이들까지 모두 고맙고 감사한 마음을 여러분에게 전해드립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앞에 오늘 말씀을 가지고 주님, 우리가 선교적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쫓아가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합심으로 통성으로 하나님 앞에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